자, 봐. 이 번 이에이비는 등차 수열을 이루고 이비에이는 등비 수열을 이룬대. 그럼 뭐야? 식을 만들어야잖아. 뭘 만들어? 등차 중항. 뭐라 했죠? 일단 처음 때는 그렇게 하기 힘드니까 양쪽을 더한 다음에 이로 나누면 가운데가 나옵니다. 뭐 이런 얘기 정도.
B요. 이분의 이 플러스.
오, 쏘리, 그러지. 그지? 양쪽을 더한 다음에 이로 나누면 가운데 거. 그 다음에 하나 또 뭐가 있어? 얘는 뭐야? 등비수열은 뭐야? 등비중항? 양쪽을 곱하면 가운데 거 제곱됩니다. 요 정도는, 그지? 수. 그래서 연립하는 거야, 그냥. 넘어가니까 이에이니까 뭐가 돼? 이 더하기 B는 이에이. 헐? 이에이가 저기 있네? 이에이가 여기 있네? 집어넣으면 뭐가 돼? B제곱은 B 더하기 이. 그 B제곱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이는 영. 이는 이, 맞불. 그래서 B는 뭐라고? 이도 되고 B는 마일도 되는 거야. 됐어? 자, B가 이가 되니까 여기서 집어넣으면 뭐가 되냐? B 이가 되면 A도 이지. 자, B가 마이너스 일이 되면 어떻게 되냐? A는 이분의 일이네. 근데 거기 뭐라 써 있어? A하고 B는 서로 다르니까 뭐가 돼? 얘는 탈락. 얘가? 그래서 뭐라고? A제곱 B제곱 하면 뭐야? 일 더하기 사분의 일 하니까 답이 사분의 오 이렇게 되는 문제.